Oh, you just hit the tree.
What the hell is the snowflakes?
Mm-hmm.
피클이 들어가 있는데?
그냥 일반 소시지는 없는겨? 저 제일 앞에 거는 뭐 보자.
어디?
제일 앞에 거.
에?
안 보여요. <laughs>
이게 그냥 보통이겠지?
응, 아마도.
<laughs> 이름인가 보다. 안드레노.
이거 넣어주시라요.
네.
오케이. 오늘 저녁은 이거다. 어, 나 이것도 먹고 싶다.
와, 이것 봐. 이게 진짜 크다.
요거트. 이것도 하나 살래. 엄마가 어제 햄버거 먹는 거 보고 엄마는 그런 거 안 먹었으면 좋겠는데. <laughs> 가보자. 뭐를 담아보실까? 나 닭다리로 윙봉으로 요, 요놈.
이건 뭐야? 자? Onion ring.
Onion ring.
Honey가
자, 마지막 이거랑 이거 하나 더 담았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어, 뭐, 뭐, 뭐? What is this?
Sweet and sour.
어, 나 이거 좋아해. 고무줄은 없나 여기는?
어, 나 그래서 고민.
나 고기 맛있어 보여. 어, 이거 맛있겠다. 연어인가 봐. 나 연어 진짜 좋아하거든. 이거 근데 요리해야 되는 거지?
음. 그대로 먹어도 된다 이거지.
Is this already cooked? Is this already cooked? 아, 오케이. Thank you.
아, 오케이.
바로 요리할 수 있게끔 만들어진 거네. 이거 도전해본다. 이거 맛보자 같이. 쫓겨난 것 같아. 아이스크림만 세 개. 이야. 일단 이거 가져가면 된다. 어.
온 동네에 눈이 왔었어. 내일 눈 온다고 했는데 그냥 오늘 왔나 봐. 겁나 춥다. 겁나 춥다. 돌아보자. 와, 진짜. 오늘 저기 아이스링크장에 가려고 나왔는데 아, 콧물 나. 오늘은 또 펍에 간다고 바쁘단 말이야. 어제는 못 갔어. 눈이 오다니. 장갑 끼고 나올 걸 그랬다. 이어폰도 없이. 그래, 이 고요함을 느끼면서 가러 가보자고. 나만큼 아무 생각 없는 워홀러가 있을까? <laughs> 이렇게 살면 안 될 텐데. 될 대로 되겠지 뭐. 안 받아주면 너네만 손해지? 나 얼마나 손이 빠른다고. 뭐가 보이지 않아? 근데 저거는 아이스링크장은 아니야. 약간 농구, 아이고. 약간 농구 골대 있고 농구 있고 약간 체육하는 데인가 봐. 완전 좋지? 허허 벌판이야. 이런데 누웠다가는 쯔쯔가무시에 걸린다고. 곰 나오는 거 아니야? 아이씨. 곰 나올 것처럼 생겼어. 아니야, 뭐가 있긴 해 저기 안에. 여기 언니가 그러는데 노숙자들, 어, 사람이구나. 노숙자들 사이에는 귀가 없는 사람이 있대. 근데 이유가 막 나는 그걸 생각했지. 돈 내놔라, 돈 내놔라 그러면서 귀 하나 떼줄 때 귀로 갚아라 막 이렇게. 그런 줄 알았는데 동상에 걸려서 떨어져 나간 거라고 하더라고. 이렇게 돼 있네. 이거는 그 스케이트보드 타는 데인가 봐.
카메라 든 손 나도 떨어져 나갈 것 같아. <laughs> 뭐 이런 식으로 찍어서 배경화면에도 이쁠 것 같지 않아? 뭐 요렇게, 뭐 요렇게. <laughs> 코도 나오고 눈도 나오고, 아니 눈물도 나오고. 헉, 여긴 진짜 곰 나오겠다. 여기로 들어가면 이제 미지의 세계가 나오는 거야. 앨리스처럼 딴 세계가 나온다고. 알간? 몰간. 아, 참 이런 활동적인 거 되게 잘 돼 있는 것 같다. 아이스링크가 아닌데? 더 가야 된다는 건가? 오, 뭔가 여기는 울타리가 저렇게 쳐져 있나. 오, 뭔가 이쁘다. 뭔가 농구를 내가 잘했다면은 저긴 초등학교 같아. 저기는 가면은 뭔가 왜 어떤 나라는 초등학교에 성인이 기웃기웃거리면 잡혀간다는 얘기 있지 않았어? 뭔가 아동 뭐 이런 문제 때문에? 뭔가 더 있긴 한데 한번 가볼까? 나온 김에. 이게 지금 개똥으로 보여? 염소똥 같은 거 아니야? 동물똥. 동물똥 같이 생겼는데? 약간 아이스링크가 아니라 런닝 쪽인가? 약간 어, 여기 또 있다, 있다. 여기 또, 또, 또 위에 있다. 밑에 잘 보고 가야 돼. 이거 뭐 터르륵 이렇게 싸는 애들 같은데? 아, 나 저기서 놀고 싶은데. 근데 초등학교야. <laughs> 저런 데서 놀아 재밌는 거 알지? 음, 추워. 농구 골대. 생각보다 낮네. 애기들용인가 봐. 내가 뭘 놀고 싶어 하는지 보여줄까? <laughs> 진짜 김보미가 보면은 엄청 야, 놀고 싶다. 겁나 형형색색 알록달록 재미난 놀이기구들이 많다. 뭐 이렇게 말하면서. 아니, 이 시-, 실물로는 되게 재밌게 보이거든? 헉, 그러고 보니 여기 그네가 없다이. 그네가 제일 재밌는데. 저게 초등학교 버스야. 이게 다야? 어, 이게 다인 것 같아. 뭐가 없네. 그냥 이런 당산나무 같은 거. 와, 나 손가락. 우와. 혼자 잘 떠들지 이제? 사람이 없어서 그래. 사람이 있었으면은 또 수줍수줍 하면서 밑에서 이렇게 찍었을걸? <laughs> 아, 내가 어제 이제 김민지 가면은 나 혼자서 해야 된다. 나는 일찍 일찍 돌아다니 집에 들어올 자신이 없단 말이지. 완전히 놀다가도 늦게 들어올 수도 있는데 혼-, 여기서 갇히면 사실 무섭지 않아. 혼자서 만약에 간다? 가버린다? 그럼 좀 무서울 것 같아. 사람은 사실 막 내가 뭐라도 어떻게든 돌멩이를 그냥 돌멩이라도 막 집어 던질 수가 있는데 이게 곰이나 이런 애들을 만났다가는 난 찢기고 말 거야. 내 계획은 어디로 가야 되나?
내 계획은 곰을 만약에 만난다. 그러면은 머리부터 들이밀 거다. 머리부터 잡아 뜯겨버리면 아픈 걸 못 느낄 거 아니야. 어차피 죽을 거. 다리부터 뭐 심장과 머리 이런 쪽에서부터 먼 곳부터 뜯기면은 너무 아파서 쇼크사로 죽겠지. 그러니까 일단 아픔을 느껴야 될 거 아니야. 세븐일레븐을 가고 싶은데 돈 아껴야 될 것 같아. 어제 마트에서 오지게 사가지고 그 치킨 한 박스 얼마였던 건 줄 알아? 사진에서 봤지? 치킨 한 그거 한 포장 그 안에 사실 별로 안 들었거든? 다리 하나, 이상한 뭐 무슨 롤 같은 거 하나, 윙봉 뭐 한두 개, 두 개, 두 개씩 이렇게 해가지고 양파링이랑 해가지고 무게로 해가지고 하는데 이만 돈이 나왔어. 근데 그거 우리가 그 박스를 세 개나 겹겹이 해가지고 한 개짜리인 줄 알고 그렇게 했다가 아 손가락. 그러니까 무게로 측정이 되는 건데 우리는 무게값도 나온 것 같아. 아, 여기 똥 왜 이렇게 많아. 오늘 너무 추우니까 사람들도 안 나왔나 보다. 너무 좋군. 눈, 아 지금도 살짝 뭐가 찹찹후리하게 뭔가 내리고 있어. This is my world. Terrible! 그래서 다시 영어를 안 쓰고 있어. 약간 우씨, 영어는 자신감이지. 어쩔 건데 네가. 못 알아듣는 건 네 잘못. 네가 영어를 겁나게 못해서 그래. 듣는 너 말이야. <laughs> 영어를 어, 얼마나 쌍소라. <laughs> 영어를 잘해봐라. 내가 개똑같이 말해도 찰떡같이 알아듣지. 네 잘못이지. 내 잘못이야, 내 잘못. 저기 세븐일레븐이 있단 말이야. 이거 보이지? 이거. 여기는 항상 편의점이 이런 주유소 옆에 딸려 있단 말이야. 여기 세븐일레븐. 가서 그냥 말이라도 붙여볼까 했는데 그건 너무 어지럽 같고 나대는 것 같아서 말 안 하려고. 알지? 나 약간 오기 전에는 진짜 아무나 붙잡고 어, 난 너랑 더 하고 싶어 영어로 막 이렇게 말하고 싶었는데 다들 친절히 받아줄 거라고 생각했거든. 나는 말했잖아. 외국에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다고. 그러다 보니까 다들 막 어, 물론이지. 여기 처음 왔어? 여기 어때? 막 이렇게 물어볼 줄 알았단 말이야. 근데 그러, 그럴 것 같은 느낌이었어. 물어보진 않았는데 그런 느낌일 거라고는 생각을 했는데 애들 일하는 거 보면 <laughs> 힘들어 보여. <laughs> 사람 사는 거 다 똑같다고 너무 환상을 갖고 있었나 봐. 아, 코가 자꾸 나와. 나중에 아, 와, 근데 지금 한 열두 시, 한 오, 열두 시거든? 열두 시에서 한 시 사이인데도 이렇게 추운데. 나중에 저녁에 김민지랑 오늘 펍에 갈 거라고? 어제 언니가 또 옷을 나한테 줬단 말이야. 근데 너무 이쁜 거야, 그 옷이. 진짜 빨간 색깔 red, red 드레스인데 입고 갈랬는데 그게 니트지만 좀 많이 파이고 나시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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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모퉁이도 다 트여 있단 말이야. 야, 물론 기모 그거 fake 스타킹을 입고 갈 거긴 한데 이 여기 윗덩어리인가 이거. 아, 물론 또 가디건 같이 볼레로 같이 그게 있거든? 나 이제 뭐 구글맵 안 봐도 집에 잘 가지. 아무튼 그렇게 입고 가려고 그랬는데 그 위에 그냥 코트 걸치고 뭐 파바는 따뜻하니까 또 술 들어가면 겁나 더울 테니까. 근데 가는 길이 겁나 무섭네. 무조건 목도리랑 이런 거 다 하고 가야 될 것 같아. 무장을 하고 거기선 홀랑 다 벗는 거야. 김민지가 이제 다음 주면 가거든. 이번 주 일요일, 토요일인가 일요일 날 가거든? 그럼 이제 진짜 나 혼자야. 이 세상을 나 혼자 헤쳐나가야 돼. 허투루 허투루. 여기였던가? 그런가 봐. 또 짖는다, 또 짖는다. 어, 또 짖는다. 아까도 진짜 뭐 미친 듯이 막 씌인 것 마냥 짖는 거야. 쟤네들 한 마리가 아니거든. 아주 무서운 놈들이야. 소리가 다 크지? 큰 개들인가 봐. 넌 조그만한 개들 막 아저씨들이 데리고 다니는 거 보면 진짜 겁나 귀엽거든. 큰 개들은 막 살랑살랑, 작은 개들은 촐랑촐랑, 살랑살랑, 촐랑촐랑. 와, 또 있네. 크네. 야, 겁나 무섭게 생겼다. 눈 내리 깔아야 되겠다. 내리 깔고 나대지 말아야겠다. 겁나 무섭네. 시끄러 이 자식들아. 안 그래도 추워 죽겠는데. 약간 여기는 내가 아직 전기장판도 없고 이러다 보니까 손을 녹이려면 뜨거운 물에 그냥 지져야 돼. <laughs> 뜨거운 물에다가 그냥 좀 손을 좀 넣고 있어야겠어. 뜨거운 물은 근데 바로 나와서 좋다. 옛날에 어, 그냥 우리나라였으면은 전기장판에 쏙 넣으면 되는데 말이지. 아니면 아랫목. 뭔지 알지? 아랫목. 아랫목이 진짜 제일 뜨끈뜨끈한 건데. 집에 가서 뜨거운 물에 손 녹여야겠다. 야, 나 콧물 흐를 것 같다, 야. 캘거리는 추워요. 아직도 오월까지 눈이 온댄다. 밴쿠버나 막 토론토, 토론토도 그런가? 밴쿠버나 이런 데는 보니까 따뜻해 보이던데. 전기장판 사고 싶은데 너무 비싸. 한국이었으면은 뜨끈뜨끈한 거 딱 바로 살 수 있는데 심지어 쿠팡으로 사면 다음날 오잖아. 하, 한국이 그려지는다 자꾸. 그지만 여기에 어떤 릴렉스된 삶이 너무 좋다. 내 성격만 조금 이렇게 참 차분해지면 좋을 만한 나라야. 나는 너무 뼛속까지 한국인이라 마음이 급한 거야. 오케이, 잘할 수 있어. 이, 이 삶이 무엇이라고. 죽으면 시망인가. 뭐든지 경험을 해보고 가야 되는 기야. 아자.
아직도 빨개. 집이 곡선이가 좀 더럽지? 그래도 이해 부탁할게. 이제 약간 짐을 챙겨야 돼. 어차피 여기서 정리를 한다고 해도 올라갔을 때 또 정리를 해야 되는데 막 살아도 되잖아. 신기한 거 말해줄까? 여기는 엄청 건조해서 과자를 먹다가 놔둬도 눅눅해지지가 않아. 겁나 신기하지?
아, 이거 쓴다. 파운데이션.
미세하게 눈인지 비인지 모를 게 자꾸 내리긴 해. 비듬 아니고요.
You don't like coconut, sorry.
<laughs> Sorry.
We have lots of coconut on our menu.
<laughs>
Uh, so, and Mexico, it's not very super coconut. It's it's it's
아, 슈퍼 코코넛.
Super coconut.
it's, it's it, no no it's not super coconut.
어.
It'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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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ld.
아, not super. 오늘 내가 머리 잘랐지롱. 확실히 가벼워졌지?
응.
여기 딱국만 잘랐어.
딱국만.
So we have the whimsical right here and the empathetic here for you.
Yeah.
I'll leave you guys a little bit to take some photos.
Thank you.
Thank you so much.
오, 저거 봐.
이야.
우와, 술향.
맛있나?
한 번에 훅 들어왔거든? 나 미쳐버리는 것 같다. 빨대로 먹었어?
이거 좀 괜찮다.
응. 내 거 먹어봐. 먹기 좀 힘든 술향이야, 그치?
맞아. 처음에는 좀 달란가 싶더니 야, 훅 들어오네. 어, 먹어볼래?
어, 맛있다.
달다. 맛있지?
거품이 어떻게 만드나?
그러니까 너무 신기하다.
Ladies, how were the first few sips of the drink?
Yeah, it's good.
Good, good.
Is that good? 겁나 심해공포증 일으키는 영상. 내가 이거를 시켰다고? 근데 그거 알아? 이거 두 개 다 내 거다? 내 앞에만 메뉴 두 개. <laughs> 예. 어쩐지 파스타를 할 거냐 안 할 거냐, 그럼 파스타는 안 하는 거야? 라고 물어보더라. 이거 원래 이런 파스타 면이 아니고 다른 파스타 면인데 먹는 건가 봐. 니 거 온다. 야, 니 거랑 내 거랑 양 차이 봐. <laughs> 이게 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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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드 메뉴 아니야 이게? 얘 거 왔다. 이거 봐. 이거 왔다. 이게. 이게 사이드 메뉴 아니야 솔직히? 차이 봐. 얘네들은 메뉴판에 메뉴들이 다 영어로만 돼 있는데 그걸 번역기를 돌려도 다 이상하게 번역이 된단 말이야. 음. 그래, 이런 거 생각했는데
어떤데?
맛있어.
맛있다.
뭔지 알아? 내가 너랑 너랑 말할 때 이상하잖아. 뭔가 말할 때 뭔가 말이 좀 이상한가 봐. 그러니까 약간 아, 뭐, 어? 싶은데 그래도 웃어는 해야 되겠고 약간 이런 게 얼굴 보니까 너무 웃겨. 근데 진짜 생전 처음으로 이렇게 파여진 옷 입었다.
처음으로?
이렇게까지 막 훌러덩인 옷은 처음이야. 근데 여기 사람들이 제부, 대부분 다 훌러덩이라서 이게 훌러덩이 아니야.
음, 음.
뭔지 알지?
맛있네.
응.
여기 와서 진짜 입이,
잘 먹네.
여기 와서 진짜 입이 터졌다.
좋은 거 아니야?
살이 찔까봐 겁나. 응, 응, 응. 미역국에 밥만 먹고 싶어. 엥. 어떻게 돼 있는 거야 이건? <laughs> 뭐야 이거?
야, 근데 역광 장난 아닌데. <laughs> 역광, 야, 확인해봐. 역광 장난.
그렇지, 이런 데지. 이런 데가 우리가 원하는 데지.
야, 근데.
산인 줄 알았는데 이게 왔어. 나 맨 처음 팬 줄 알았다. <laughs> 아니야, 아니야. 와, 나 이거 먹어봤거든. <laughs> 개추워, 개추워. <laughs>